이직 아직 안 돼요. 음, 이직을 하셨더라고 하신 분이라면 지금 솔직히 머리가 좀 아프실 것 같아. 음, 학생들, 야 많이 힘드셨지. 음, 머리는 참 좋은데 어? 뭐 큰 사업도 하셨다가 뭐 망해도 보셨다가 막 뭐 어떤 투자도 했다가 막 이렇게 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 매매가 안 되고 집이 안 팔려 아직 시기가 안 됐어요. 모든 일은요 시가 있고 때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매화보살입니다. 어, 계묘년에 이 윤달이 낀 이 해에 참 태풍도 있었고 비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어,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많이 연락에 힘나게 맞박 터지게 많이 힘드셨을 텐데 어, 이제 힘드신 거 이제 하반기부터 잘 풀어나가 보자고 이 매화보살이 여기 다시 나섰으니 다 힘드신 분들 다 힘내시고 어, 잘 되시길 간절하게 빌어봅니다. 예, 생년월일 음력으로요. 음력으로 하시고 성별, 성씨 물어보시고 싶으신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짧게 간단하게 댓글로 답변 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삼재가 이제 작년부터 들기 시작해서 작년에는 진짜 힘들었고, 자 올해도 어떻게 보다 보니 윤달이 낀 해이기 때문에 많이 좀 힘드셨을 거예요. 많이 힘드셨고 어, 이게 운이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많이 힘드셨을 텐데, 자 원숭이띠, 용띠, 쥐띠가 이제 삼재이신데, 음, 우리 용띠하고 쥐띠분들은 삼재라 하실지라도 운이 많이 들어오신 그런 이제 운을 가지고 오셨어요. 오셨는데 초반에는 많이 힘들었었고, 자 중반기 갈수록 많이 좋아지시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칠월 초하루 지났으니까 초이틀입니다. 초이틀이니 이제부터는 문이 더 많이 열려서 어, 이제 운, 그 대운 맞이를 제대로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 자, 우리 갑자생 쥐띠분들 아직은 뭘 시작하지 마세요. 아직은 조금 운이 들었다 할지라도 조금 시기상조? 어, 시기상조다. 어, 어, 급하게 먹는 밥은 체할 수 있으니까 무엇을 시작하시려고 하실 때는 운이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중간에 가 있다. 응? 중간에 가 있으니까 조금 이제까지 기다리시고 어, 좀 미뤄왔던 일들 하반기 넘어서, 하반기라고 하면 완전 우리가 십일월 달, 뭐 이 지금 십이월 달 이때쯤이니까 동지달 좀 지나서 내년 운을 받기 위해서 좀 준비하는 시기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어, 사업을 하시는 분도 조금 더디게 가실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냥 그대로 그대로 좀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이직 아직 안 돼요. 음, 이직을 하셨더라고 하신 분이라면 지금 솔직히 머리가 좀 아프실 것 같아. 응? 우리가 어, 이직을 하셨다라고 하신 분은 좀 머리가 아프셨을 것 같고, 어? 이직을 준비하시거나 어떤 사업을 준비를 하시거나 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사업 계획서를 더 꼼꼼하게, 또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인생 계획서라고 있어요.
네. 음. 네네.
우리가 사업을 할 때 사업 계획서만 쓰지 인생 계획서, 내 인생에 어 이제 사십의 문턱을 딱 들어섰는데 축하드립니다. 어 사십의 문턱에 딱 들어섰는데 내 이제 이 사십 대부터 나중에 후반기 인생을 위해서 인생 계획서를 다시 한번 꼼꼼히 체크하시고 꼼꼼히 보셔서 그렇게 좀 내년을 좀 준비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올해는 눌삼재에서 눌려 있어. 눌려 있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내년에 더 운을 더 많이 받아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우리가 대운이 들었다 해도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이렇게 점점 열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년을 위해서 조금 더 철저하게 성격대로 꼼꼼하게 세심하게 준비하시면 내년에 어, 십일월달?
네.
동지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운이 좀 더 많이 열려서 뜬먹고 맘먹은 일 잘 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요 나이에 아직 결혼 안 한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결혼.
코가 높아서 그래. 음, 코가 높고 어, 아직 가릴 게 많아서 그런데 이왕이 늦었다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백 세 시대예요. 어, 조금 더 있다가 이왕이면 삼재 끝나고 하시던가, 아니면 결혼을 준비하고 계셔서 지금 이제 결혼을 오래 해야 되겠다 하시면 이왕이면 내년 수에 결혼식을 올리거나 혼인신고를 좀 올리셨으면 어떨까?
결혼 얘기가 나왔으니까 인생의 선배로서 이런 배우자라면은 잡아라.
음. 네. 음. 만약에 저같이 어, 굉장히 대쪽 같은 성정에 남자 같은 성격을 가진 여성분들이라고 하면 내 말을 잘 들어야지. 내 고집이 너무 세고 내 아집이 세다 보니까는 내 말을 잘 듣고 순한 사람, 음? 좀 평범하게 가는 사람을 택해야 되겠고, 남자분들이라고 하면 어, 내 말을 잘 듣는 여자.
내 말을 잘 듣는 여자.
어, 지금은 예전에는 여자 팔자 뒤웅박 팔자라 했어요.
네.
그래서 남자 잘 만나야 내 인생이 풀린다 했는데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서 남자도 여자도 서로가 잘 만나야지 서로가 못 만나면 안 되니까 배우자를 택할 때 어, 이혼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런 걸 따지지 말고, 이혼수라는 건요 사주에 타고난 게 아니라 인간들이 못 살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 어, 늦게 가실 팔자는 늦게 가셔야 좋은 짝을 더 만나고, 어, 또 일찍 가야 되는 사람은 일찍 가야 되는 팔자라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십이 세 임자생들 야, 많이 힘드셨지. 응. 머리는 참 좋은데 어? 뭐 큰 사업도 하셨다가 뭐 망해도 보셨다가 막 뭐 어떤 투자도 했다가 막 이렇게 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나한테 언제 위턱 아래턱 맨날 막어가면서 씨부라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어쨌든 이런 삶을 사셨는데 임자생 분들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린다고 한 말씀이 이제부터 음력 초하루 칠월 지나고부터는 점점 더 풀리실 거예요. 풀리셔서 이제까지 위턱 맞고 아래턱 맞고 돌려막기 하고 이렇게 살았던 인생들이 점점 그건 줄어들고 어? 이제는 코에 좀 숨을 좀 쉬고 살아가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 어? 어, 자신감을 가지시고 어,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거 시작하세요. 음, 임자생 분들은 좀 시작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산전수전 공중전 확확 다 겪었잖아요. 겪어갖고 그만큼 고생을 하셨으면 그 뭐 김씨 조상이 있을 것이고 다 우리가 조상에서 나왔으니 조상님들이 이제 주시려고 확 문을 열고 있으니 그 운을 잘 받으시고 어? 자, 조상의 덕, 내 운, 내 노력, 이 삼박자가 맞으면요 그게 대운이라고 해요. 그 운이 들기 시작하셨으니 원래는 초반부터 들기 시작했는데 이게 계묘년이 윤달이 낀 해, 윤달이라는 건요 음력으로 이월달이 두 번 있는 게 윤달이라고 합니다. 윤달에 사람들이 많이 죽고요, 사람들이 많이 다치고요, 하는 일이 좀 잘 안 되는 게 윤달이에요. 그러니 이젠 윤달도 지나갔고 어, 하, 이제 중반기도 좀 지나가니 이제 하반기 쪽으로 가고 있으니, 응? 사십 세는 아직까지 그래도 그 운이 다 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동수나 어떤 뭐 변동수나 이거는 조금 더 계획서를 더 꼼꼼하게 세우셔서 하시도록 하시고요. 임자생들은 그동안 산전수전 공중전 휘경리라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 조상님들이 운을 많이 들고 열고 들어오시는 형국이라 많이 잘 되실 것 같아요. 자, 육십사 세 경자생들. 경자생 우리 언니 오빠들, 음, 조금 올해, 올해는까지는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는 운이 좋지가 않습니다. 무엇을 시작하셔도 안 되고요. 그냥 바짝 엎드려서 조금 계세요. 어, 초반기에서 이제 뭐, 어, 지, 저 쥐띠라고 해서 나쁜 운은 아니나 올해의 계묘년의 이 운해에 조금 좋지가 않습니다. 어, 좋지 않으니까 제가 항상 팁을 드릴 때 보면 어, 팥을 조금 빨간 팥, 음, 빨간 팥을 조금 봉지에다 싸갖고 소지해서 좀 들고 다니세요. 내년 수까지. 그러면 구설수에 십이수를 막아주실 거고 또 사고수도 막아주실 거고 하니까 좀 엎드려 계셔야 될 것 같아요. 하반기에도 어, 올해 지나갈 때까지. 음.
댓글에 질문들을 좀 보면은요.
네.
매매가 안 돼요. 부동산이 뭐 집이 안 팔려요.
음.
이런 질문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혹시 선생님만의 팁이 있으신가요?
어, 매매가 안 되고 집이 안 팔려 아직 시기가 안 됐어요.
아,
모든 일은요, 시가 있고 때가 있는데 지금 당장 인간의 마음은 급해요.
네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일억에 내놨는데 지금 우리가 부동산 경기가 너무 좋지가 않은 상황도 있지만 흐름도 있지만 내 운이 아직 아니고 시가 아니기 때문에 그게 매매가 안 되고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어떠한 비방을 들여서 하실 수 있는 거는 없는 것 같고, 어, 그거는 이제 어떠한 부적을, 어, 이제 보살님들한테 가셔갖고 매매 부적을 좀 이렇게 부탁을 하시던가 해서 뭐 이월달 사, 더 이 개월 있다가 삼 개월 있다가 나갈 걸 일 개월, 이 개월로 땡겨서 나갈 수 있게끔 그런 방법을 좀 쓰시면 어떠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쥐띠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 많이들 힘드세요. 지금 물난리로도 그렇고 많이 힘드시고 지쳐 있으시고 어, 그러실 텐데 인생은요 분명히 하락이 있으면 올라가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있으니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계묘년 해만 좀 잘 넘기시면, 지혜롭게 잘 넘기시면 잘 될 테니까 너무 사서 또 입살보살이라 그랬어요. 말이 씨가 된다 그랬어요. 어, 나는 맨날 왜 씨발 박 터지게 안 돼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된다라고만 생각하시고 어, 그렇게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보면 팥을 좀 소지하고 다니시면 부적처럼 좀 몸수를 막아주시지 않을까, 운을 좀 좋은 운으로 돌려드리지 않을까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힘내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쥐띠 분들에 대한 어, 이런 설명을 드렸는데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어, 음력으로 생년월일 또 어떤 성씨에 그걸 넣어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일단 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화보살이었습니다.